The train will soon depart. The doors are closing.
승객 여러분, 전동차 내에 노약자, 장애인, 임산부 등을 위한 교통안전 배려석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교통안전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자리를 비워두고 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승객 여러분, 도시철도를 이용하실 때에는 먼저 승객이 내리신 다음 질서 있게 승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출입문이 닫힐 때 노약을 타거나 내리지 마시고 출입문에 기대거나 손을 잡는 등은 위험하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송정공원, 송정공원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Songjeong Park. Songjeong Park. The doors are on the right.
승객 여러분, 환경과 차별 없는 모두가 행복한 세상을 위해 인권을 존중해 주세요. 광주도시철도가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역은 광주 송정역, 광주 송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광산구청이나 목포, 서울 방면의 열차를 이용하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광주 송정 Station. 광주 송정 Statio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Passengers to walk platform. Get off here and take the rail line.
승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현재 광주 송정역에서는 테마공간 조성공사가 진행 중으로 4번 출구 및 화장실 이용이 제한되고 있습니다. 승객 여러분께서는 5번 출구와 역사 외부 인근 화장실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The train for Pyeongdong is now arriving.
승객 여러분, 쾌적하고 편안한 도시철도 이용을 위하여 역 구내와 전동차 내에서 허가 없이 종교활동이나 물품을 반입하는 행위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모든 도시철도 이용자 지정 및 기초질서 확립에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도산, 도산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Dosan. Dosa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 역은 승강장과 열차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승객 여러분, 도시철도 이용 중 소지품을 분실하였을 때에는 가까운 역이나 유실물센터 전화 6042-8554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 고객응대 근로자 보호 조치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오늘이 행복한 건 대화가 아름다운 당신 때문입니다. 고객응대 근로자에게 폭언, 힐끔을 하지 말아주세요. 이번 역은 이 열차의 종착역인 평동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광주교통공사 인재개발원이나 평동산업단지 방면으로 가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라며 내리실 때에는 차 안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 역에는 몽골 대류와 세계유산 체험이 가능한 광산구 세계문화체험관이 있습니다. 오늘도 저희 광주도시철도 1호선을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This station is Pyeongdong, Pyeongdong. The doors are on your right. The last station. Please check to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as you leave the train. Thank you.
이번 역은 중창역입니다. 승객 여러분께서는 모두 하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목동기지로 가시는 직원께서는 제일